요원 선택 함께 살펴보시죠.
네.
오, 요원 선택 자체는 담원기아 기존에 보여주던 뭐 스카이는 보여주지 않고 시크릿 선수가 오히려 레이즈를 하고 인트로 선수가 브리치를 하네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시크릿의 레이즈. 그러니까 일단 두 명의 엔트리고 오멘과 브리치를 같이 넣었다는 건 약간 retake에 좀 힘을 실어준. 그리고는 소바와 레이즈면 사실 좁은 영역을 먹기도 편하고 윈도우 수비도 괜찮고요.
네.
근데 브리치가 갖고 있는 섬광과 스카이의 섬광은 좀 약간 차이가 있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류게이밍이 꺼낸 이런 조합이 최근의 메타에 조금 더 맞다라고 보긴 하거든요.
하메요 시크릿 성운을 그냥 걸어서 들어왔습니다.
오, 그대로 욕탕 쪽에 와.
네. 피해망상으로 오른쪽을 지우면서 잘 치고 나갔어요, 정하이가.
네.
네, 니렉 선수가 나갈 수가 없게끔 각을 만들어줬죠.
오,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자, 그리고 유진.
와, 유진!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자, 굉장히 빠르게 좀 정리가 되면서 혼자만이 남았습니다. 소리어리스트 베이스 쪽에서
야, 근데 이거는 한 명도 안 잡히고 라운드를 공격이 이렇게 좋게 시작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좀 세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를 너무 쉽게 주는 거 아닌가요? 정원을?
완전히 좀 뒤로 빠지면서 안전하게 보려는 움직임인가요?
그렇죠. 오?
지켰어요!
시포로?
와, 위치 완벽하게 걸렸습니다.
일부러 뒤로 돌아서 텍스처!
와, 총기 뺏겼죠?
섬광까지 피해줍니다. 자, 그리고 인티드.
이건 커요.
오, 인티드?
인티도 잘했는데 텍스처가 이미 엘보를 먹어놨던 거라.
자, 이번에는 텍스처 선수 아직까지 스파이크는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아, 잘해요.
아, 텍스처 오늘은
이게 담원기의 텍스처죠. 이게 이런 반속.
이걸 기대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이 선수가 진짜 기본기가 워낙에 좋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엘보에 스카이가 있는 걸 보자마자 당연히 인도하는 빛에서 흐름을 끊을 걸 알고 몸을 반대로 그냥 벽을 보고 나가잖아요.
네. 네.
눈 안
그렇죠.
맞아요.
멀려고.
옆으로 나갔던 움직임 이후에 킬까지, 그리고 정하희 선수가 마무리 지어줍니다.
정말 간결하게 잘하네요.
담원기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뭔가 경기 내내 머리를 굴려서 하는 오더가 아니라 되게 예전부터 많이 했던 심플한 오더인데도 교전 능력과 타이밍이 좋으니까 돼요.
네. 사실상 요원의 조합 자체가 기존에 쓰던 조합 아니겠습니까? 그 조합을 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반응 좋아요.
아,
야하!
와, 이게 네, 눈이 멀었는데.
이거는 진짜 와, 근데 이거 진짜 냉정하게 오퍼레이터를 살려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오퍼레이터 라운드라서.
예, 이거 아니 오퍼레이터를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자리를 다 뺏겼어요.
자, 이러면 와, 오늘 날 섰어요, 유진.
아,
자, 배요한 선수가 정하이 끊어주긴 했습니다만, 자, 혼자 남았습니다, 배요한. 나 그대로 인트로 선수 다시 한번 마무리입니다. 7대 0입니다.
근데 오늘 텍스처가 예, 1A.
자, 소리어리스트 거의 갇힌 형국이 또 한 번 됐습니다. 베이스 쪽으로.
그렇죠.
와!
아, 이거 잘했어요.
어!
너무 많아서 양념 맞췄어요.
자, 이거 사냥꾼의 분노가 있어서 브라이트 블루는 죽으면 안 되죠.
와, 각도, 예, 각도 잡는 거 보세요.
네.
이게 잘 쏘는 것도 잘 쏘는 건 유리한 자리를 알아가지고.
네네. 자, 역시 아, 지난 시즌에 지난 스테이지의 준우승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진검승부 라운드 때마다 속공을 하니까 오히려 이제 본인들이 한 번씩 총기 나왔던 라운드를 좀 지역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5명이 우르르 들어와 버리니까 그게 말리고 있어요 지금.
네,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우주 장벽을 펼치긴 했습니다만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아, 원웨이 영리해요.
자,
아, 연막 쓴 거 봐요 이거. 와. 아, 잘해요.
소리어리스트 하지만 텍스처
아, 기본기가 너무 좋아요. 기본기가. 네, A로 다시 돌린 거 알아야죠.
아직까지 그렇죠.
아, 눈치는 챘어요. 지금 되게 혼란스러워요.
네.
네, 인티드가 일단 욕탕 쪽은 정리됐거든요.
A에도 있는데?
자, 그러면
와,
아, 이거
아, 다시
시크릿!
조금만 참고 제로 포인트 던졌더라면 좀 아쉬움이 있네요.
아, 근데 시크릿도 진짜 성장했네요.
친구가 네 도와줬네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램프 쪽으로 해갑니다.
안 싸워야죠, 정하이.
오, 네.
아이고.
살짝 욕심을 냈네요.
예, 이거 정하이가 너무 욕심내는데.
자, 시크릿 보이나요?
와,
와, 시크릿!
보입니다.
시크릿!
시크릿 클러치.
야, 지금.
텍스처가?
아, 이러면 뚫렸죠.
니렉스가 잡았어요.
예, 이러면 뚫렸죠.
네, 니렉 선수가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인티드
예, 이거 뭐 인트로가 2명 잡지 않는 한. 예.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정하이?
3대3.
근데 이 경기는 이겨야 됩니다, 류게이밍.
네.
자리가 좋아요. 체력도 좋고.
자, 아직까지 욕탕 쪽.
자, 같이 나가야죠.
오, 좋은데요?
아, 있어!
와,
유진?
어?
유젠.
아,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좀
그렇죠?
이거는 이겨야죠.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어딘데요? 위치 모릅니다. 소리어리스트. 자, 니렉스 좀 과감한 움직임 뒤쪽 백 사이트 쪽으로 한번 정찰 화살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어있죠.
아, 유진!
아,
센스 있었네요. 방금 저 살짝 교차로 나가면서 두 명을 잡아냈고 화살도 조금 안 찍힌 것 같았죠?
네.
와, 드론으로 지금 들어온 거 봤으면 이건 너무 찐이에요.
네. 시크릿.
아,
자, 이러면 그대로 담원기아가 좀 이겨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이건 너무
아, 볼 게 많아요.
와,
오늘 너무 그대로 텍스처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13대 2로 담원기아 그들의 파괴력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예, 5.0.
마지막에 전반 12라운드와 후반 피스톨 라운드 때 킬을 못 먹어서 약 6점대에서 떨어지긴 했는데 시크릿이 진짜 뭐 braining뿐만 아니라 이제는 정말 에임적으로도 팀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스탯이라고 봅니다.
와. 네.
그러니까 앞선 1세트와 마찬가지로 KO가 또 한 번 저는 나올 거라고 보여지는데 안 나왔군요.
네. 자, 오! 안 나왔네요?
예, 죄송합니다.
네, 안 나왔고 담원 같은 경우는
<laughs> 죄송하실 건 없죠.
예, 안 나왔네요.
<laughs>
담원의 조합이 좀 더 이제 단단해진 것으로 보이는데 확실히 아스트라와 이제 킬조이를 같이, 왜냐면 시크릿 선수가 이제 스플릿에서 뭐 사이퍼를 많이 활용한 적도 있었는데 정하이 선수가 이제 아스트라를 했던 것 자체가 전 라운드 같은 경우는 또 오멘을 썼던 것도 연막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
긴장감을 좀 심어놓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담원기아.
피해망상 좋았어요?
아래쪽으로 시크릿 밀어놨습니다.
자, 유진.
우와!
아, 예, 이게 알고 기다렸지만 빠르게 들어왔기 때문에 숫자는 밀리는 건데 이게 에임으로 와.
너무 빠르게 좀 정리가 됐네요. 소리스트 선수가 다시 한번 B main
네.
네.
쪽입니다만 어렵습니다.
정하이 선수가 또 성원세돌이 잘 돼 있었기 때문에 B main에 들어올 때 좀 연막샷 많이 맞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게 사실 세이지가 구슬 작업이 좀 잘 돼야 되는데, 아이, 엇박자.
아, 그대로 인트로가 정리를 하면서 자, 30초.
이거 이렇게 되면 텍스처가 몇 명을 잡느냐인데 텍스처가
자, 텍스처 확인
하나,
둘!
되나요?
야!
둘은 안 됐지만 백업이
아, 자, 한 명에서
예.
됐어요.
그쳤습니다만 앞쪽에서 나타나 줬습니다.
하나 반이었죠?
아, 네.
네.
중요한 건 메인도 잡혔기 때문에 내려가기가 어려워졌어요.
<laughs>
잘하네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담원기아는 지더라도 총기를 세 자루 이상 떨굴 수 있느냐, 그 부분까지는 최소한의 목표를 해야 되고요.
네. 오, 소리스트 그리고 니렉스 다시 한번 브라이트 블루입니다.
예.
그리고 오, 벽에 부딪혔는데.
어우, 야, 어우. 예, 예, 서로 힘들어요, 서로. 예, 서로 많이 힘들고.
<laughs> 하지만 니렉스 피해가
아!
와, 둘?
아!
유진.
유진은 힘들지 않았어요!
하나 더 잡으면?
유진은 회복합니다! 총기 살려야죠!
총기만 가져가도 네, 이득이죠?
완전 이등 두 자루 떨고 한 자를 가져온다? 이거 뭐 거의 세 자루 떨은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니까요.
또 쓰고 나서 위치만 잘 잡아서 그냥 총기를 완벽하게 유지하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은데, 이런 식으로 모르고 들어갔다가 잘리면
자, 일단 스크린 쪽에 갇혀있는 두 명의 선수의 담원기아 선수들. 하지만 배요한이 이번에 유진까지 잡아내면서 자, 헤븐 비었고요.
와,
어진,
오호.
인트로 대박!
지인강타?
인트로!
자, 지진강타 사용해주면서 뛰어버립니다.
와!
설치
아니!
정하이.
위치가 top이라
한 명은 붙어야 돼요, 지금.
그렇죠? 자, 배요한 헤븐설.
한 명은 붙고, 예, 인트로가 봐줘야죠.
자, 위치는 알아요?
과연?
자, 반해체까지.
인트로?
오, 배요한.
아, 와!
하지만 너우 정하이 시간.
시간이 딱 돼요! 안 되네요!
와!
이게 사실 인트로가 끊어졌으면 시간은 충분했는데,
배요한 선수의 피해망상 대기 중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제 맞지 않았어요.
자, 중력의 샘
제가 보기엔 유진을 니렉스가 뒤를 잡을 수가 있느냐고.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니 왜?
와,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못 봤어요!
정하이?
근데 정화 영리해요. 정화 영리해요. 연막샷! 연막샷!
자, 일단은
이거 윈도우 치면 아이고!
아니 이걸!
와, 니렉스 선수의 칼날은 그대로 꺼지고 말았습니다. 자, 유진 선수, 정하이 선수.
자, 설치.
그렇죠?
끊으면?
설치자만 끌면 끝나요.
아,
시간 안
오, 시간이
끝났어요.
돼요.
없네요. 자, 영역의 설치자를 끊어주면서 담원기아가 다시 한번 동점 라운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오히려 부활각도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최대한 뒤에 빠져서.
이러면 봉쇄 생겼고요.
자, 공세 쓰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죠. 나가기만 하면 되죠. 빼고 와요.
하지만 인티드
스크린. 여기 안 봐요. 왜 안 봐? 여기 왜 안 봐요?
옆에 옆에 중격, 와,
근데 이겼어요?
아, 이게 중력생 때 오히려?
이겼어요. 자, 그리고 소레스트가 또 한 명의 선수를 살려냈었습니다.
자, 설치 시간 애매하고
10초 남았습니다.
자, 설치.
인트로? 지인강타?
야, 이러면
야, 이러면 해볼만하죠. 정하이!
그렇죠. 정하이 선수가 돌아 나갑니다만.
아니, 같이 가야죠.
네, 이거는 같이 갔어야 되는데
아니,
자, 1대1이에요.
저는 오히려 장벽이 쳐져 있기 때문에.
이러면 몰라요.
자, 균열이 있습니다.
오히려 소리스트가 이건 유리하죠.
이거 지우고. 네.
위치를 알게 됐습니다.
예, 아, 이거는 같이 나갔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를.
와,
중력의 샘 그 자리에서의 좀
그렇죠.
와!
사고가,
와, 시크릿
아, 네, 시크릿 진짜
와, 시크릿.
센스 있었어요.
영리해요. 센스 있습니다, 진짜.
네네, 과감하게 좀 나가봤습니다.
자, 그런데 니렉스가 좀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텍스처, 소리스 바로 앞.
자, 이거 전진하면
위치 알아요?
아,
아, 안
아하, 텍스처.
무거워요.
맞아요.
하지만 잡아냈고요.
예.
설치되었습니다.
근데 이미 부활을 총기가 주었기 때문에 이거 부활까지 보면 그렇죠!
첫 번째, 와, 인트로.
어? 이걸 이겼어요!
자, 저지를 이겨냈습니다. 자, 배완 일단은 텍스처 선수를 끊어줬고요.
자, 나만의 공간?
아, 이거는 정말 그 시크릿의 센스. 지진강타 안 맞으려 빠져있는 상황이라.
자, 그리고 장벽 위치를 아직 확인 못했어요.
자, 일단 우주장벽부터.
아, 이게 장벽을
아,
아, 이렇게
아,
예.
가는군요. 자, 하지만 니렉스 그리고 내려오는 정하이까지.
예.
네,
한 명 남았습니다.
소리스트 선수도 텍스처 선수를 잡아줍니다. 자, 인트로인데요. 아, 브라이트 블루.
아, 이러면 담원기아가 아마 좀 많이 아쉬운 라운드가 됐죠.
그렇죠.
자, 일단 니렉스.
벤트 쪽을 가리고 mid to B예요. 근데 여기 오퍼 있어요! 아, 근데
와, 일단
빗나갔어요?
놓쳤어요?
놓쳤습니다. 이게 위험해요.
따라왔습니다.
이게, 아, 하지만
아, 정하이가
와, 정하이의 백업!
정하이.
살려줬어요. 정하이가 해줬습니다, 이거.
인트로도 바로 백업 왔고요.
야,
백업은 정말 빠르네요.
예.
와, 이게 처음에 분명히 A 쪽 백업 세팅이었는데,
총기가 소리스는 안 나와서
그렇죠.
네.
속공인데.
살짝 실수가 있었죠? 잡았고, 자, 저집니다.
오, 인트르 그대로 들어가면서 데미 장식 사용해줬어요. 자, 그리고 스크린까지 먹었는데요.
근데 인트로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한데,
오, 텍스처.
와, 근데 좀 많이 맞았어요. 근데 인트로가 좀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어허, 니렉스.
그렇죠?
2대2.
와, 인트로!
자, 브라이트 블루 하나만 남았습니다.
야, 이거 양각이라. 와, 이거 인트로 아니었으면 위기였거든요.
그대로 인트로 선수 정하의 선수가 깔끔하게 전반전 그 마지막 라운드를 정리해 냈습니다.
예. 근데 정확하게 못 잡았어요?
네. 체력은 많이 뺐고.
자, 비원 선수 일단 체력은 많이 뺐어요. 실제로. 아유, 정하이.
와, 결국 스킬값만 날렸죠?
자, 피해망상을 날려봤습니다만 정하이에게 되지 않았고요. 자, 에이스 설치 후 헤븐 쪽 브라이트 블루 선수.
네, 정보는 다 좋습니다.
네. 하지만 시크릿과 텍스처가 정리해주면서 5대 8까지 벌어집니다. 담원기아.
성공하면은 확실히 저지라서 백업이 더딘 상황이라서.
네.
30초 남았습니다.
자, 3명이 대기 중이었어요.
자, 텍스처 봐야죠. 아, 근데 이건 정보가 너무 없이 들어와서 텍스처가 사이퍼한테 치면 난리 나요?
소리스. 와, 이걸 잡았어요, 유진?
오, 이거를 잡았습니다. 일단
자, 근데
아,
하지만 서로 트레이드.
니렉스 포지션 때문에 양각이에요.
자, 유진 한 명 더.
자, 한 명 더 잡으면 부활입니다, 유진.
시간이 없어요.
이거 부활까지 가면 진짜 유진의 라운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와,
와, 이걸
와, 유진!
유진!
잡았어요!
설치!
자,
아니, 유진!
게다가 부활까지
2대
와,
3대2.
아니 2대 1을 만들어놨어요.
유진 대박!
아, 이게 총기도 짧아서 retake 안 돼요.
와, 이게 오히려 럴커도 럴커가 안 됐고 그냥 도는 병력이 무의미한 상황이 됐었는데 유진의 교전 능력으로 이걸 버텼어요.
네. 사실상 B 사이트 기둥 앞에서의 싸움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예.
자, 텍스처 위치가 확인이 됐죠. 하지만 브라이트 블루 빠르게.
어?
어? 브라이트 블루가?
아니,
어렵게 따냈었는데요.
정하이.
시간.
정하이만 남겨놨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니, 잠깐만요!
아, 킬이 났어요.
이거 큰 실수가 좀 발생을 했는데요.
아,
아, 이건
계속해서 싸워주지
저지라서.
아니죠!
그래도?
않습니다. 자, 해체 시간을 벌어내지 못했어요.
아, 이거는 안 되는데요.
아, 이거 시간 일부러 다 떼온 거죠, 일부러.
계속해서 싸워주지 않으면서, 그리고 유진 선수의 부활이 아니었다면 진 라운드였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러면 알죠? 어느 정도.
자, 들어옵니다.
어?
어?
이거는 아쉽겠는데요.
네, 이건 에임 흔들려고 상승기를 쓴 건데 못
예.
네.
아, 근데 이거 손해를 많이 봤어요, 근데.
잡아줬습니다.
거기다가 균열에 걸리지 않았었나요?
네.
네.
아우, 하지만 정하이.
유진 잘 끌어냈어요.
자, 우주장벽을 사용해 주면서 조금 더 유리한 흐름을 가져와 봅니다.
네. 이래야 인트로가 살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인트로 신경을 못 쓸 수밖에 없어요. 싸워주면 안 되죠.
자.
그렇죠. 싸워주면 안 되죠.
지금 본인이 총이 기니까 인트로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팀원을 좀
네.
아, 이제 셋업이 돼 있어요.
이용할 필요가 있어요?
나노스웜이.
어?
어?
아니, 인트로!
자, 지금 야, 이거!
아, 좀 불안불안하다 했는데 지금 벤트를 먹은 두 명이 top만 먹어주면 우리가 스크린룸 빼고 우리가 먹는다.
그렇죠.
근데 한 발 놓쳤어요?
오, 빗나갔어요.
자, 니렉스!
잡았고 장벽과 더불어서 넘어가겠죠.
하지만 텍스처가 인티드 잡아줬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오포 갇혔어요. 오포 갇혔어요.
자, 스크린.
예, 오포 갇혔습니다. 야, 니렉스 센스 이걸 밀어요?
자, 오.
한 번 더.
총기!
아, 와, 유진 굉장히 위험했어요.
자, 설치까지 이어져야 되고.
남았습니다.
자, 부활이 됐기 때문에 3대 3입니다.
3대4.
아, 3대4 죄송합니다.
네.
지진강타 있기 때문에 이게 애초에 top과 스크린 민 거 자체가 지진강타를
그렇죠. 밀어내요.
와, 정하이 대박.
쓰는 각을 만들기 위해서거든요.
이거 결국 인트로가 경사로를 먹어서 안 싸워줘야 돼요.
네.
여길 보여줘. 그쵸?
와,
오!
정하이 이거 잘했어요.
정하이.
안정적으로 스크린을.
이래야 인트로가 뒤가 열려요.
네. 자, 그리고 균열 한번 넣어주면서 정하이가 잡아냅니다.
와, 정하이 대박이네요.
오, 여기서 이제 스틸들이 들어왔어요.
그렇죠. 이렇게 빠르게. 맞아요. 이게 맞죠.
자,
자,
이러고 설치된 우주장벽.
1A로.
오호. 하지만 니렉스. 자, 두 명씩 정리.
네, 해볼만해요.
그렇죠.
3대4.
부활이 있기 때문에.
네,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원래 이거 교환하려고 들어간 전투였어요.
네.
우주장벽을 써야죠. 네, 쓰고.
자, 그리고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설을 했습니다. 아주 배요한 정하이 끊어냈고요.
아, 네. 약간 흔들렸지만 담원기아가 좋은 팀은 좋은 팀이에요. 예.
네, 살짝 만났어요.
자, 이거 설마 어?
자, 이거 인트로가 잡히면
인트로가 잡혔어요.
3대2. 부활을 썼습니다만 3대2.
와, 텍스처!
텍스처!
자, 안 되네.
그대로!
견뎌냈습니다.
야, RYU 게이밍!
근데 생각보다 텍스처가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네. 자, 헤븐 쪽.
이거! 예, 일단 안 보였고.
자, 그렇죠.
백사가 잡히면 큰일 나는데요, 니렉스?
니렉스.
니렉스!
아,
아, 이러면 힘들어요.
아!
잡혔어요.
칼날 폭풍이 그대로 다시 한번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게 됐고요.
아,
아, 이러면
이러면
유리합니다.
유젠.
그렇죠.
나머지 총기가 좀 짧아가지고요.
맞습니다. 이쪽 짧기 때문에 전진해서 저지를 막고 있었는데 이러면 백업 온다 하더라도 좀 어렵죠.
네. 자, 신경절도가 있는 브라이트 블루, 하지만 크게 무언가를 해줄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담원기아가 이제 5명의 선수 모두 살아있는 가운데 어떤 식으로 좀 뚫어내야 할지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헤븐 쪽에 2명. 하지만 그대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13대 9로 담원기아가 2대0 세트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담원기아 역시 본인들의 이름에 맞는 승자조로 향합니다. 네, 아무래도 담원기아가 2세트로 내려왔을 때 그 자체로도, 그 대진표 자체로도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좀 아쉬운 모습이 많이 보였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 경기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담원기아가 1세대에 올라갈 만한 인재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니렉스 선수 끝까지 진짜 건투를 좀 해줬습니다만 오늘은 패배로 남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죠.
네, 끝이 아니.